안녕하세요. 프로모션 텔링입니다. 오늘은 벤츠의 플래그십 세단, 바로 S클래스 소식 가지고 왔습니다. 올해 8월 프로모션이 사실상 마지막 찬스일 수도 있습니다. 개인과 법인 구매 조건에 따라서 할인율이 다르고 일부 모델은 즉시 출고도 가능하기 때문에 오늘 영상 꼭 끝까지 확인해주세요. 저는 리스렌트 전문 컨설턴트입니다. 할부보다 더 유리한 조건으로 심사부터 출고까지 깔끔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수입차의 경우 연식 변경이 9월에 이루어지게 됩니다. 25년식 S클래스와 26년식 S클래스 크게 달라지는 건 없지만 차량 가격이 전체적으로 약 2%가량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모델이 하나 추가되는데요. 바로 S450 4MATIC SWB 모델입니다. 기존의 국내 입항 S450은 전부 long body 모델이었는데요. 새로 추가된 모델의 경우 standard wheel base라고 차량의 휠 베이스가 조금 더 짧아진 모델로 들어오게 됩니다. 해당 차량 가격은 1억 5,960만 원이고요. rear axle steering도 추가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그 외 모델들은 연식 변경 들어가면서 차량 가격은 올랐지만 크게 다른 옵션 차이가 없기 때문에 지금이 25년식을 잡을 수 있는 마지막 찬스입니다. 25년식 재고에 25년 8월 최대 할인 프로모션까지 받을 수 있는 유일한 시기입니다. S클래스 구매 고민 중이셨다면 지금 결정하셔야 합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25년 8월 25년식으로 벤츠 S클래스 프로모션과 가격 그리고 최종 구매가의 월 납입금까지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S350D 25년식 모델입니다. 차량 가격은 1억 5,160만 원입니다. 개인의 경우 12% 할인 들어가고요. 할인 금액은 1,819만 2천 원입니다. 최종 구매가는 1억 3,340만 원이고요. 리스 60개월 무보증 2만 킬로 기준으로 월 납입금 206만 원 나옵니다. 법인의 경우 13% 할인 들어가고요. 할인 금액은 1,970만 8천 원입니다. 차량 가격은 1억 3,189만 2천 원이고요. 월 납입금 204만 원 나옵니다. 다음은 S450 25년식 모델입니다. 해당 차량은 long body 모델이고요. 차량 가격 1억 8,760만 원입니다. 개인의 경우 12% 할인 들어가고요. 할인 금액은 2,251만 2천 원입니다. 최종 구매 가격은 1억 6,508만 8천 원이고요. 60개월 2만 킬로 무보증 기준으로 리스 월 납입금 255만 원 나옵니다. 법인의 경우 13% 할인 들어가고요. 할인 금액 2,438만 8천 원, 최종 구매가 1억 6,321만 2천 원으로 리스 월 납입금 253만원 나옵니다. 특히 S450의 경우 가장 인기 있는 모델, 외장 블랙의 실내 브라운, 그리고 외장 블랙의 실내 베이지 각 한 대씩은 즉시 출고 가능하십니다. 다음은 S500 25년식 모델입니다. 차량 가격 2억 910만 원이고요. 개인의 경우 12% 할인 들어가고요. 할인 금액 2,509만 2천 원입니다. 차량 최종 구매가는 1억 8,400만 8천 원이고요. 60개월 2만 킬로 무보증으로 월 납입금 290만 원 나오십니다. 법인의 경우 13% 할인, 할인가 2,718만 3천 원이고요. 최종 구매 가격은 1억 8,191만 7천 원입니다. 리스 월 납입금 286만 원 나오십니다. 다음은 S63 이 퍼포먼스 모델인데요. 차량 가격 2억 9,160만 원이고요. 개인의 경우 12% 할인 들어가서 할인 금액 3,499만 2천 원이고요. 최종 구매 가격은 2억 5,660만 8천 원입니다. 월 납입금 60개월 2만 킬로 무보증 기준으로 월 457만 원 나오십니다. 법인의 경우 13% 할인이고요. 월 납입금 452만 원 나오십니다. 다음은 마이바흐입니다. 마이바흐 S580 4MATIC 모델인데요. 차량 가격 3억 960만 원이고요. 개인의 경우 6% 할인 들어가셔서 할인 금액 1,857만 6천 원이고요. 최종 구매가 2억 9,102만 4천 원입니다. 60개월 2만 킬로 무보증 기준으로 월 납입금 503만 원 나오십니다. 법인의 경우 1% 추가 할인 들어가셔서 월 납입금 498만 원 나오십니다. 마지막으로 마이바흐 S680 4MATIC 차량입니다. 차량 가격은 3억 9,360만 원이고요. 개인은 6% 할인, 할인 금액 2,361만 6천 원으로 최종 구매가 3억 6,998만 4천 원입니다. 60개월 2만 킬로 무보증으로 월 납입금 650만 원 나오십니다. 법인 똑같이 1% 추가 할인 들어가셔서 월 납입금 642만 원 나옵니다. 25년 8월 이번 달 핵심 포인트 말씀드리겠습니다. S클래스의 경우 개인은 12%, 법인은 13%까지 기본적인 할인율을 가지고 있고요. 마이바흐 같은 경우는 6%와 7% 할인 수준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재구매까지 해당되시면 추가로 할인 가능하시고요. S450 인기 색상 같은 경우 블랙 브라운, 블랙 베이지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저는 전국 딜러사 네트워크를 통해서 최대 할인율을 뽑아드리고 있으니까 여러 딜러사에 문의하면서 견적 받으시는 것보다 저한테 견적 받으시는 게 훨씬 더 시간을 아끼는 현명한 방법입니다. 또한 전시장 출고 기준으로 신차 패키지 5종의 사은품, 그리고 프로모션 텔링의 단독 혜택까지, 썬팅도 최고급 썬팅으로 진행 가능하고요. 트렁크도 가득 채워드리겠습니다. 즉 저한테 진행해주시면 금액적인 혜택과 추가 패키지까지 모두 챙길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이번 달 최대 혜택으로 가장 합리적인 벤츠 S클래스 구매, 프로모션 텔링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차량 문의는 더보기란 또는 댓글 문의처로 주세요. 빠르고 정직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